네, 새봄을 맞아 새롭게 기획한 방송 주민과 함께 마음을 나누는 시간 마음 라이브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윤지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방송은 지역 주민에게 의미 있는 노래를 소개하고 라이브 공연도 하며 함께 마음을 나누는 음악 토크쇼입니다.
<laughs>
오늘 첫 방송의 주인공 아주 멋진 분이 나오셨는데요. 우리 한번 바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디에 사시는 누구신지 자기소개 잠깐 해보실까요?
네, 네, 원주시 원동
예,
현진 아파트에 살고 있는 이춘식입니다.
예, 예. 이춘식 어르신.
네네.
연세는 얼마나 되셨을까요?
올해 86살입니다.
어유, 86이신데 이렇게 정정하시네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어르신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첫 방송의 주인공으로 이제 참여하시게 됐는데요.
아이고, 네네. 네네.
이렇게 첫 방송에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제가 지금 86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동안 살면서 방송에 출연은 처음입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그러다 보니까 참 영광스럽고 행복하고 다복한 사람이 됐습니다.
예.
지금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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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행복한 감정을 가지고 오늘 방송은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그러면 오늘 마음의 라이브 이춘식 어르신 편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어르신이 준비하신 곡이 어떤 곡일지 너무 궁금하고요. 그 곡과 우리 어르신 인생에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네.
어떤 곡을 준비했습니까?
네. 김성환님께서 불러주신 인생을 곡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
아, 인생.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인생 가사 내용을 이렇게 보다 보면 그 우리 어르신들이 대부분 그 인생하고 이렇게 연관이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우리 특별히 우리 이춘식 어르신은 이 인생이란 곡과는 어떤 연관이 있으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 살면서 제가 지금 4살 적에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새어머니를 3분이나 모셨습니다.
어, 예.
그리고 배다른 동생이 6명이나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러다 보니까 참 힘들게 살아온 과정인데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예. 아, 예.
네, <laughs> 네.
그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뭐, 새어머니를 세 분이나 모시고, 정말 그야말로 조실부모 하셨는데, 살아온 과정들이 좀 이렇게 눈에 선하게 보이기도 하는 그런 부분도 있네요.
네, 힘듭니다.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그럼 가장 어려웠던 일들은 어떤 일일까요?
네, 가장 어려웠던 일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산소에 모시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또 69세에 돌아가셨습니다.
네, 예. 아,
그동안 또 고등학교 오셨던 엄마도 다 돌아가시고 지금 배다른 동생이 4명이 있습니다.
예,
지금.
예,
그러다 보니 걔들하고도 친하게 잘 지내고 그 뭐 배다른 얘기를 전혀 하지 않고 그냥 동생으로서 맏이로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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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으시군요.
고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어르신 그 스토리가 연관되어 있는 노래, 인생이란 노래, 우리 한번 라이브로 우리 어르신 노래 소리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김상원 씨가 부른 인생, 우리 이춘식 어르신이 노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번 들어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셋.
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낮이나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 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예.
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엔 꿈도 많았지. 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뒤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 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예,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수가 아니라서 노래를 잘못해서 죄송합니다.
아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네.
우리 뭐 노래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어르신 그 인생이란 가사하고 우리 어르신의 지금까지 살아오신 인생하고 이제 연관이 되어 있는 노래다 보니까 아마 그 인생 스토리를 듣고 나서 저도 이 노래를 들으니까 우리 어르신 그동안에 지금 살아온 인생이 쭉 그려지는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다른 감정입니다.
예, 예. 네. 삶과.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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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이렇게 사연이 담긴 노래를 들어보니 정말 우리 어르신의 인생이 어땠을까를 한번 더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었습니다.
<laughs> 네.
아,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80여 년, 뭐 어렵다면 어렵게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이제 나머지 인생은 우리 노랫말처럼 또 멋지게 또 살아보시면 되죠.
네. 네. 열심히. 네, 재미있게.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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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처럼 우리 어르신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오늘 처음 이 방송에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laughs> 아이고, 참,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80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 보니까 복 받은 사람이고 행복한 사람 같습니다. 아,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laughs> 그러시군요. 예,
참, 복을 받죠. 복이 아니면 이런 기회가 안 옵니다. 예.
평소에 열심히 사셨고 또 복받을 일을 많이 하셨나 봐요.
네. 아이고, <laughs> 월급쟁이 한 30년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네. <laughs> 네.
예, 이렇게 연세가 드셔서도 또 이런 방송에 나오셔서 이렇게 또 노래도 해주시고 자신의 인생도 우리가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어서 저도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아마 듣는 모든 이 시청자들도 아마 어르신과 공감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건 오늘 이렇게 첫 라이브 참여자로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다음 이 시간에도 지역 주민의 다양한 이야기와 노래를 들려드리는 마음 라이브 방송으로 또 찾아뵐 텐데요.
네네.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도 나도 이 방송에 한번 나가서 내 인생 얘기 그리고 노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우리 복지관으로 신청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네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예, 요즘 이제 그 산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시고 걱정하시는데 우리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불조심, 또 우리 어르신들은 건강조심 하셔서 이 따뜻한 새봄맞이 잘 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듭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